자, 이제 이거 다음에 할 운동은 이 발차기를 할 건데, 그거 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해주면 좋아. 첫 번째로 일자로 벌리고 피고 가슴을 들고 눌러주기. 발목은 들고 있어야 돼. 이 상태에. 자, 그리고 두 번째 자세가 다리를 조금 넓게 벌리고, 아까 여기 우리 대내전근 운동하고 왔잖아. 이 상태에서 눌러주기. 그러면 여기가 당길 거야. 이렇게 쭉 여기까지, 이 내전근에 끝나는 이 지점까지 스트레칭이 될 거야. 이렇게 한번 가보자. 그 상태 가슴 들고 눌러. 더 눌러. 정지. 조금 더 앞으로 보내고. 이거 꺾어. 꺾어. 이거 올려. 가슴 들고 눌러야 돼, 항상. 들고 눌러. 그렇지. 자, 뒤에 다리랑 종아리 오지?
아,
숨 쉬어. 숨 쉬어.
아,
반대쪽. 왼쪽. 그렇지. 오른쪽 다리. 가슴 들어야지. 들고 기울이기만 하는 거야. 그렇지. 뒤에 다리 와.
어,
정지. 자, 반대쪽.
으,
이번에는 넓게 벌려보자. 그렇지. 가슴 들고. 자, 조금 상체가 들어올 수 있게 조금만 더 벌리자, 이거. 오케이. 자, 이 상태에서 쭉 내려. 자, 가슴 들어. 고개 들어. 무릎이 바깥에 보고 있어야 돼. 그렇지. 자, 여기 느낌 와?
어,
오케이. 거기 늘리는 거야. 반대쪽. 쭉, 쭉 내려와. 고개 들어야지.
오,
<laughs> 자, 많이 내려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슴을 들고 내려와.
오, 으, 어,
와. 자, 쭉 내려오면은 여기까지 느낌이 오지.
으,
여기까지.
으,
여기. 그렇지. 오케이. 그만, 그만. 오케이. 자, 이제 태권도 동작을 할 건데, 포인트는 발차기를 높이 빠르게 해가지고 이쪽 햄스트링과 대내전근을 조금 더 이제 능동적으로, 적극적으로 스트레칭 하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자, 도움닫기를 해주면 좋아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딱 올라가면은 이 뒤쪽이 강하게 스트레칭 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. 가보자. 발차기 가보자. 아이, 너무 느려. 너무 느려. 아이고, 너무 느려. 무릎 쓰지 말고 고관절만 써, 고관절만.
고관절?
그렇지. 더 높이. 더 높이 빠르게. 너무 느려. 아이고, 속도가 안 붙는다. 더 세게 빠르게. 더 세게 빠르게.
기합 넣고. 아이고, 너무 느리다. 아이고, 너무 느려. 그렇지. 그 정도 들어가야지. 더 빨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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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자, 뒤에 다리 느낌 와?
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오는 것 같기도
안 오면 너가 느린 거야. 느리면 안 와. 느리면 안 와. 더 빨리 와. 아이고. 아이고, 힘을 못 쓰네, 지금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이 발차기라는 동작 자체가 잘 안 돼. 힘을 잘 못 써.
하고. 아, 쳐볼 일이 별로 없으니까.
그렇지. 그 정도 들어가야지. 그렇지. 뒤에 다리 느낌 와?
이 친구가.
그 정도 들어가야 돼. 그렇지. 이 운동의 핵심 포인트는 높고 빠르게야. 높이 빠르게. 더, 아이고, 아이고, 더 들어가.
아우, 씨.
오른쪽은 잘 되는데 왼쪽이 안 되네. 자, 들어가. 그렇지. 더 세게 들어가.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몸 왜 돌리는 거야? 지난 시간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웠지? 조금만 더 들어가. 손잡이 세게 당겨. 세게 당겨. 세게 당겨. 자, 배심 주고 살포시, 살포시 터치. 그렇지. 살포시. 그렇지. 살포시 와. 그렇지. 살포시 와. 그렇지. 살포시 와. 터치해. 손잡이 당겨. <clears throat> 터치해. 그렇지. 터치해. 그렇지. 터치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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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 와. 터치해. 5개 더. 하나, 터치해. 둘, 셋, 터치해. 넷. 그만. 지난번보다 잘하네. 발차기 하고 들어오니까 느낌 잘 들어오지. 스쿼트 하기 전에 계속 이렇게 힘을 빼는 이유는 스쿼트를 못하니까 그런 거야. 스쿼트를 잘 못하니까 계속 이 전에 스쿼트를 잘 하기 위한 기능을 계속 만드는 과정인 거야, 지금은.
아, 그래.
어차피 지금 스쿼트를 해봐야 막 하는 거니까.
아, 오케이.
자, <clears throat> 앉고 손잡이 세게 당겨. 더 세게 당겨. 이거를 부실 각오로 잡아야 돼. 더 세게 당겨. 그렇지. 자, 호흡 주고 들어와. 터치. 하나. 터치. 둘. 그렇지. 셋. 호흡 줘. 그렇지. 와. 그렇지. 다섯. 살포시 와야지. 여섯. 배심을 줘야 살포시 와. 쭉 와. 쭉 와. 일곱. 그렇지. 여덟. 다 왔어. 두 개 더. 한 개 더. 오케이. <clears throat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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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.
자극 좋지 않아? 저번 주보다 잘 들어오지?
왜 이렇게 힘들지?
호흡으로 와야 돼. 호흡 안 주면은 떠, 중간에.
올릴 때,
아니지. 올릴 때, 올릴 때, 배임. 이렇게. 가자. 아홉, 두 개. 한 개 더. 그만.
아, 어, 오, 오.
자, 이제 드디어 스쿼트 들어가자.